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테슬라 옵티머스가 내년 1분기 대량 생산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테슬라 공급사들의 루머를 종합한 겁니다. 자, 이를 종합해보면 26년 20만 대 정도 생산이 예상됩니다. 자, 26년 20만 대는 이때까지 일론 머스크가 예상했던 물량보다 좀 더 높은 물량입니다. 자, 이전에서 옵티머스 대량 생산이 빨리 해야 된다고 했죠. 자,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인식이 되었고, 자, 이제 실행을 하나 봅니다. 공유된 내용은 테슬라의 최근 마스터 플랜 발표 이후 마스터 플랜 내용 자체가 휴머노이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증권사들이 컨퍼런스 콜을 할 수 있죠. 옵티머스 tier 1 상장 기업 대상으로 컨퍼런스 콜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자, 중국은 사실 이제 이런 분위기죠. 실제 옵티머스에 공급하는 부품사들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사실은 있죠. 지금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에. 자, AP 칩도 아마 한국에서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삼성. 자, 한국에는 사실 옵티머스 value chain에 대한 느낌이 그렇게 없죠. 그러니까 중국에는 즉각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자, 증권사와 이제 테슬라 공급업체 미팅의 결과에서 보면, 자, 일부 여기에서 이제 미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뭐 사실 테슬라가 이걸 뭐 확인해 주진 않으니까, 최근 이제 테슬라와 중국의 주요 휴머노이드 공급망 기업들이 미팅을 가졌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테슬라가 2026년 로봇 생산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했다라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지금 멈춰 있는데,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해결되면 생산 능력을 끌어올릴 거다, 꽤 많이 끌어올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생산 확대의 시작점은 어디냐면 2026년 1분기라고 합니다. 계속 ramp-up을 진행하면서 3분기에 주당 1만 대 규모라고 합니다. 주당 1만 대면 연간으로 따지면 50만 대 정도 되죠. 자, 그러니까 2026년 3분기까지 연간 50만 대 규모로 생산 capa를 늘린다는 겁니다. 자, 지금으로 보면 이제 1년 정도까지 계속 진행된다는 거죠. 그래서 2026년 전체로 보면 연간 20만 대 정도가 생산될 거라는 겁니다. 20만 대인데 어디에 쓸까요? 자, 이전 계획에 보면 일부 외부 판매도 있고요. 내부에도 사용이 되죠. 수만 대 물량은 내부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걸로 봅니다. 그리고 연구용 판매, 외부 판매 등. 실제 showing이라든지 유니트리의 사족보행 로봇 G1 같은 경우에는 쇼용으로도 대단히 많이 팔리거든요. 옵티머스 경우에도 그렇게 팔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사업용, 또 테슬라 자체적 공장에서 사업용으로 쓰니까 여기에 대해서 응용을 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가정으로 들어가는데, 이 가정으로 들어가는 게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사실. 자, 가정용은 안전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가정용에 투입되는 시점이 수백만 대로 진행되는 시점이거든요. 자, 로보락 청소기 저번에 이야기 드렸죠. 청소기 자체도 수백만 대가 지금 팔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만 2025년 양산은 불가하다는 겁니다. 자, 이 이유는 이제 있겠죠. 손에 관련돼서 제가 언급을 드렸고, 뭔가 지금 바꿔야 됩니다. 설계가 바뀌어져야 되고, 여기서 파일럿 테스트 뭐 시범 이런 거 테스트가 진행되게 되면 시간이 꽤 필요하거든요. 그게 한 몇 개월 정도 진행되나 봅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설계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설계가 확정되면 이제 테스트가 진행돼야 되죠. 이 테스트 시간이 아마 그 정도 걸릴 거로 봅니다. 자, 이전에 이제 1000대 정도 생산했었고 원래 일정은 올해 연말에 대량 생산 시작이었거든요. 자, 6개월이 연기되었기 때문에 생산 일정은 사실 향후 멈출 수가 없죠. 대량 생산을 위한 최적화 설계를 지금 해야 되는 거고 했을 걸로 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액추에이터 수요가 급증하게 되죠. 중국 공급업체들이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자, 한국의 경우에는 액추에이터 진입은 아직 없습니다. 근데 향후에 할 수 있을까요? 자, 사실 이 부분이 아쉽습니다. 옵티머스 경우에는 가성비 로봇이기 때문에 한국의 액추에이터가 진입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로보티즈 같은 경우 지금 우즈벡으로 넘어갔죠. 얼마나 싸게 만들 수 있을 건가 라는 게 지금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니트리 같은 경우 이렇게 팡팡 튀는 모습이 있죠. 자, 이 기술이 최근에 액추에이터 중에 QOD 기술, 뭐 사이클로이드, 자, 특수한 액추에이터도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한국 기업이 진입할 수도 있다라고는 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크게, 하지만 이제 카메라 모듈, 로봇 AP, 반도체는 지켜야 되겠죠. 어쨌든 이전 일론 머스크 발언보다 빠른 속도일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가 되어야 된다고 보는데 이게 이제 글로벌로 지금 변화가 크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옵티머스 대량 생산을 더 늦추기에는 지금 위험하다라고 봅니다. 자, 중국 증권사들 경우에 이제 테슬라도 있지만 다른 기업들 이렇게 보면 휴머노이드 사업은 첫 양산 연도에 폭발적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죠. 천천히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근데 이게 중국에서 제가 이제 전시회에 뭐 올림픽 언급을 드렸지만 중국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류의 이제 영상들이 전 글로벌로 퍼져 있기 때문에 그 테슬라도 나오고요. 그 로봇 관련 인플루언서들이 꽤 많습니다. 저도 최근에 보면 조회수가 좀 급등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로봇에 대한 인식이 전기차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되면 즉 2026년이 휴머노이드 로봇 폭발의 원년이 될 듯 합니다. 이 시기에서 옵티머스 대량 생산을 늦추면 안 되는 거죠. 2026년 ramp-up 3분기 주당 1만 대는 2025년 초반에 머스크 발언보다 훨씬 공격적입니다. 2025년 원래 수천 대 목표였는데 1000대 정도만 현재 생산했죠. 그리고 2026년에 5만 대에서 10만 대인데, 자, 지금 이제 소문에 의한 내용으로 보면 연간 20만 대 이상이 가능할 걸로 보이죠. 그리고 2027년은 100만 대까지 목표입니다. 급속도로 늘어나죠. 근데 2026년부터 20만 대 생산하고, 이 물량으로 보면 2027년은 기본 50만 대입니다. 그러니까 2027년 100만 대 이상이 가능하게끔 지금 계획을 짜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실제 생산은 2025년 1000대, 2026년 한 만대, 만대씩 생산하다가 3분기에 6만 대, 4분기 12만 대에서 총 20만 대 정도가 될 걸로 보이고요. 27년은 이 capa 유지만 해도 52만 대 이상입니다. 여기에서 더블이 될 걸로 보고요. 2027년 최종으로는 총 100만 대 가까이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자, 지금 1, 2년 밖에 안 남았는데 휴머노이드 로봇 100만 대 만든다는 거죠. 조금 안 와닿죠, 그죠? 사실. 자, 그런데 이제 테슬라는 왜 서두르나 라고 보면, 첫 번째 중국 상황이 있고 경쟁 기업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 보면 1만 대 규모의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실제 여기는 보면 건강관리, 방범 기능을 갖춘 로봇. 자, 중국도 급속도로 노화되고 있고 돈 많은 사람도 많고 노인들도 많고 숫자가 많기 때문에 1,000만 원대 이하로 생산하면 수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대 규모로 체결이 된 겁니다. TT봇이라고 하는데요. 뭐 중국 로봇 실제 보면 엉성해 보이는데요. 실제 잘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그냥 쓰는 거죠. 이게 이제 1세대 시제품을 올해 10월에 출시해서 납품한다는 겁니다. 올해 10월입니다. 근데 내년 되면 이제 이런 로봇 같은 경우가 사례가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바로 100만 대가 넘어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사실 지금 중국에서 로봇이 몇 대가 생산되는지는 뭐 알 수는 없죠. 워낙 기업도 많고 뭐 기업 수가 뭐 10,000개 이상 되니까 거기서 한 대씩만 만들어도 뭐 수만 대가 되겠죠. 자, 중국의 대표 기업 뭐 유니트리도 있지만 에지봇 같은 경우에 양대 기업인데 여기에도 지금 보면 단일 제조 현장에 100대에 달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대량 배치를 바로 한다는 겁니다. 100대씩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유니트리 뭐 이런 회사들이 점점 숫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100대, 1000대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투입이 될 걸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틀라스가 있죠. 자, 올 10월 아틀라스의 첫 테스트가 진행된다고 했죠. 여기서 이제 이전에 언급드린 총 로봇 생산 규모가 3만 대입니다. 자, 지금 이제 심심찮게 로봇 생산수가 1000대 뭐 이런 숫자에서 지금 10,000대씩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옵티머스의 속도가 빠른 것이 아니라는 거죠. 2026년까지 다른 로봇사들의 대량 생산 소식이 계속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자, 근데 테슬라는 로봇 주식인가요? 지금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론이 이제 계속 선언하고 있죠. 테슬라 가치의 80%. 자, 이제는 뭔가 쇼보다 이익을 보여줘야 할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어떻게 이익을 낼 수 있는지 이게 어느 정도 보여진다면 그때 주가는 한 단계 level up 되겠죠. 자, 그래서 옵티머스 대량 생산 일정을 잘 봐야 합니다.